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어, 하, 저는 뭐 피곤하네요. <laughs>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합니다. 어, 오늘도 집에서 보냈어요. 음, 생각보다 히키코모리를 탈출하는 건 쉽지가 않네요. 음, 오늘 하루는 뭐 하면서 보냈냐면, 음, 저는 운동은 꼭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운동을 했습니다. 운동을 하고, 음, 영화도 한 편 봤어요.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. 타이타닉. 그냥 요 근래 그 영화가 되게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본 적은 있었는데 다시 한번 봤습니다. 끝날 때 눈물 참느라 힘들었네요. 음. 그리고 오늘 하루는 되게 내가 너무 아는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하루였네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나는 이 순간 내 나름대로는 최선을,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지나고 나면은 그게 아닌 결과? 결국 그거는 그냥 결과겠죠? 결과. 결과가 나쁘게 나왔으니까 최선이 아닌 게 되는 걸 테고, 결과가 나쁘니까 더 최선을 다할 수 있었는데, 있는 길이 있었는데, 뭐 그런 생각도 들고. 항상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건 뭐 좋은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그냥 아는 만큼 보인다. 나는 별로 아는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하긴 히키코모리가 아는 게 뭐 많을 수도 있겠지만 사람에 따라 저는 뭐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생각이 들은 하루였네요. 피곤하네요. 한 것도 별로 많진 않지만. 하... 그럼 안녕.